친구들 안녕하세요. 박고담 강도사입니다. 오늘도 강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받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 바른 태도로 나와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결단할 수 있는 귀한 주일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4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우리 그럼 같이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말씀의 제목을 큰 소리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만 섬길 때. 다시 시작. 여호와만 섬길 때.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만 섬길 때에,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자, 이런 뜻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볼 텐데요. 오늘의 본문 말씀은 사무엘상 7장 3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한번 짧은 구절 읽어볼 텐데 친구들은 다 전체를 한번 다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성경을 한번 찾아볼게요. 사무엘상 7장 3절에서 4절 두 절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아보세요. 준비 시작! 오, 진짜 빠른데. 자, 그러면 다 찾았으니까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이 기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면서 끝까지 따라오세요. 시작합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아멘.
귀한 말씀 오늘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한 선지자 나왔는데 누군지 기억납니까? 어린 아이였는데 근묵자흑하지 아니하고, 근묵자흑이 뭐였어요? 검은 것을 가까이 하면 검어진다라는 뜻이었는데, 그런 악인을 가까이 하면 같이 악한 것을 배우게 된다라는 뜻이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런 상황과 환경 따위는 야! 저는 괜찮아요. 저는 묵묵히 하나님만 섬깁니다. 라고 말했던 한 사람 누굽니까? 그렇죠. 우리 사무엘이었잖아요. 사무엘. 아이 사무엘. 아주 이쁜 사무엘이죠. 우리 사무엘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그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자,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사무엘상 3장 내용이 바로 그거였어요. 사무엘이 점점 점점 자라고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에서 지도할 수 있는 그런 선지자로서, 그리고 마지막 사사로서 함께 하십니다. 자, 이렇게 한 명의 선지자 우리 사무엘이 세워지면서 이제 그 뒷이야기가 있는데요. 오늘의 본문과 그리고 이 아이 사무엘 그 사이의 내용을 간략하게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뒷이야기인데요. 우리 박꿀담 박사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짚어주실 거예요. 자, 박사님, 그 뒷이야기가 어떻게 됩니까? 그래요. 블레셋과 바로 전쟁을 하게 됩니다. 블레셋과 전쟁을 통해서 무엇을 빼앗기게 되는데 무엇이냐? 바로 언약궤를 빼앗기게 됩니다. 언약궤란 하나님의 그 성막 속에 있는 그 궤가 있어요. 하나님이 성막 속에 그 지성소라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있는데 그곳 가운데 언약궤가 있어요. 블레셋과 싸울 때에 이 언약궤를 들고 나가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승리를 위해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움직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 지게 되고요. 언약궤를 심지어 뺏기게 돼요. 그리고 엘리 대제사장의 아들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 전쟁에서 죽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들은 엘리 대제사장은 어떻게 했을까요? 엘리 대제사장도 죽게 됩니다. 이 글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비느하스의 부인도 그 이야기를 듣고 죽게 되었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언약궤, 뺏긴 언약궤는 어떻게 해요? 블레셋 사람들이 처음에 언약궤가 나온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무시무시한 이스라엘 그 신이 나온다고? 우리 이제 다 죽었다 어떡하지? 라고 했지만 열심히 싸워서 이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기고만장하게 된 거죠. 이스라엘의 거룩하다고 불리던 그 신을 이겼다 하하하하 하면서 어떻게 해요? 이 언약궤를 자신이 섬기던 그 신의 신당 안에 놔두게 됐는데, 그 신당에 있던 그 우상들이 하나씩 하나씩 쓰러지고 부러지고 부셔지는 사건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노하셨나 보다. 이스라엘의 신이었던 그 하나님이 노하셨나 보다. 안 되겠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언약궤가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다시 찾아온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지요. 그 뒷이야기를 오늘 함께 보시게 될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누굽니까? 사무엘이 컸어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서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블레셋으로부터 고통받고 이렇게 계속 어려운 삶을 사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겨서 그렇습니다. 당신들이 섬기고 있는 다른 우상 아스다롯을 제거할 때에 하나님께서 블레셋에게서부터 구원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들 회개하십시오. 하나님만 섬기십시오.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십시오. 라고 선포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야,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잘 살 거면 진작에 그랬지. 우리는 끝까지 우리 할 짓을 할 거야! 라고 말했을까요? 다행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달라졌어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달라졌어요. 박수. 정말 말 안 듣는 이스라엘 자손이잖아요. 자, 볼게요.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할렐루야, 제거했대요. 우상들 다 부수고 난리가 났대요. 여호와만 섬기니라. 아멘. 사무엘상 7장 4절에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라는 곳으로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지요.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여러분들 미스바로 모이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 기도하십시오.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모여서 하는 행동이 있는데 무엇이냐? 그 다음 구절인 6절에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함께 보세요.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미스바에 모여서 그냥 사무엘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만 그냥 같이 그냥 기다리고 있었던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마음을 모았어요. 어떻게? 보세요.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는다는 것은 여기 뒤에 있는 금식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엎드리는 모습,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는 모습이 바로 이 모습이라고 해요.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물을 부어서 여호와께 드리고 금식합니다. 금식을 왜 해요? 왜 밥을 안 먹어가면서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 앞에 가장 거룩하고 낮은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금식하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고백해요. 하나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모습, 회개하는 모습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죄를 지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처럼 자신의 모습들을 다 내려놓고 어떻게? 금식하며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고백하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금식을 하기까지 하나님 앞에 가장 낮은 모습, 하나님 저 잘못했어요, 진실된 모습으로 회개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미스바에 모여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진심 어린 진실된 회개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었던 것이지요. 자, 그뿐만 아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모습, 그들을 거룩하게 영적으로 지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그런데 이렇게 미스바에 모여 있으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가만히 두었을까요? 그럴 수가 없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이게 되면은 전쟁을 일으킬 수 있고 또 다른 일을 계획할 수 있으니까 블레셋 입장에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어떻게 해요? 쳐들어오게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있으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안 되겠다, 이들을 쳐야겠다 싶어서 전쟁을 일으키려고 점점 점점 다가오는 상황입니다. 이 이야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있을 때에 듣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모여서 거룩한 온전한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 앞에 엎드려서 외치면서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저희를 구원해 주세요. 정말 마음으로 진심으로 담은 이 번제와 이 예배와 이 회개의 모습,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셨을까요? 그렇죠. 하나님은 정말로 진실된 기도를 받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점점 점점 이 블레셋 백성들이 다가오는 그때에 어떻게 하시냐면 우르르 쾅쾅 바바바바바바바바 엄청난 우레 소리를 허락하셔서 블레셋 사람들이 당황하게 하고 겁먹게 하고 우왕좌왕하게 하고 막 벌벌벌벌벌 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성경에는 블레셋 자손들이 그 우레 소리 때문에 패하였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렇게 벌벌벌벌 떨고 있는 그 이스라엘, 그 블레셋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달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도망가는 그 블레셋 사람들을 막 쳐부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굳이 칼로 나와가지고 막 싸우고 전술이 필요하고 뭐 활을 쏘고 그런 것도 없이 그저 큰 우레소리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기쁘겠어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게 되고 그 전에 자기들이 섬기던 우상들을 다 부수고 다시는 이거 섬기지 않겠어요. 이것이 아닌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저 지금 정말로 진실된 회개 드립니다. 라고 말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을 하시면서 승리를 허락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곳에 무엇을 새기는데 돌을 딱 세워서 에벤에셀이라고 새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 돌을 바라보면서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에벤에셀 하면 그래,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어. 항상 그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배우게 되고 무엇을 느끼게 됩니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보게 됩니다. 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있어요. 또 내가 따라가는 것들이 있어요. 너무너무 좋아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중에는 조금 나쁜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 또 심지어 어떤 것들은 좋아하는 것들이 나쁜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하나님보다 더 좋아해서 우상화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바로 이것입니다. 말씀을 제가 좀 바꿔봤어요. 아까 읽었던 말씀 좀 바꿔봤는데 여기 땡땡땡에다가 자기 이름을 넣어보세요. 시작. 이에 박고담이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던 우상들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아멘. 코로나 시대에, 아니 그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진짜 필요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던 우상들을 제거해버리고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는 모습. 이 모습이 있을 때에, 여호와만 섬길 때에 블레셋 백성들을 몰아내셨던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 외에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던 것들을 제거하고 하나님을 일바로, 하나님을 1등으로 사랑하며 섬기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의 인생 가운데 경험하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시고 능력 더해 주시고 사람들을 통해서 물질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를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떨 때에? 여호와 하나님만 섬길 때에. 아멘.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결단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좋아했던 장난감 있습니까? 내려놔 보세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좋아했던 친구 있습니까? 내려놔 보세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좋아했던 무언가가 있습니까? 내려놔 보세요.
하나님을 1등으로 좋아해 보세요. 그러면 친구들의 삶이 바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요즘 욕을 많이 먹고 있어요. 그게 왜 그래요? 하나님만 섬기며 나아가야 할 백성들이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1등으로 해서 쫓아나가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욕을 먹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여호와만 섬깁니다. 여호와 하나님만 섬길 때에 참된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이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날 것이고요. 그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와, 기독교인들은 정말 다르구나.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다르구나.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며 따라가는 자들이구나. 그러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무엇이라고요? 예, 여호와만 섬기는 모습. 오늘 함께 결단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혹시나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던 우상들이 있었으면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1순위로 좋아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친구들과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우리 안에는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돈을 좋아하기도 하고요. 장난감을 좋아하기도 하고요. 친구를 좋아하기도 하고요. 물론 그것을 좋아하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들보다, 아니 하나님보다 그것들을 더 좋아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 다시금 우리의 모습을 내려놓습니다. 내가 좋아하던 것들보다 하나님을 더 좋아하는 제가 되길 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는 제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만 섬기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은혜를 우리의 인생 가운데 보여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죠? 오늘 받은 그 말씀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보게 될 텐데 친구들이 문제를 풀어보고 답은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친구들 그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어린 사무엘 이야기의 뒷이야기로 다른 것은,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그리고 오늘 있었던 그 이야기 사이에 있었던 이야기를 말하는 거예요. 먼저 블레슈와의 전쟁. 네, 자, 홉니와 비느하스의 죽음. 네, 엘리 제사장의 죽음. 그리고 언약궤를 빼앗긴 일. 답은 무엇일지 자, 체크하셨죠? 두 번째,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 말은 돈을 벌고 싶니? 부자가 되고 싶니? 이런 말을 했던가? 자, 그리고 오늘은 너로 정했다. 가라, 이스라엘! 네, 블레셋에게 잘 봐달라고 함께 말합시다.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 제거하라.
자, 답은 무엇인지 찾아보시고요. 3번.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소를 잡고 잔치를 벌였다. 우후, 우후. 자, 두 번째, 손에 손을 잡고 춤을 추었다. 야호, 야호. 자, 세 번째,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금식하며 회개했다. 네 번째, 블레셋에게 바칠 선물을 모았다. 정답은 무엇인지 체크하시고요. 4번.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온 것은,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있으니까 무엇이었나? 첫 번째, 택배가 도착했다. 띵동. 택배 왔습니다. 두 번째, BTS가 깜짝 방문했다. 오. 자, 세 번째, 블레셋의 군사들이 치러 올라왔다. 자, 네 번째, 배달 음식이 도착했다. 띵동. 정답이 무엇인지 알겠죠? 찾아보시고, 자, 5번 마지막입니다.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정말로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손에서 건져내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해야 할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내 안에 있는 우상은 무엇인가요? 적어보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의 결심을 적어보세요. 5번 문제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말씀을 들었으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꼼꼼히 한번 적어보시고 하나님께 기도해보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정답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혹시 궁금한 점이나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열심히 댓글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오늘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요. 오늘 받은 말씀대로 일주일도 열심히 하나님 앞에 살아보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 사랑해.